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그 저번에 잠영, 잠영을 이어서 돌핀킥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핀킥이요. 평영킥 차고 손동작만 해도 충분한데 더 욕심을 내서 돌핀킥까지 이 세 가지를 콤비네이션으로 해가지고 연결 동작으로 하게 되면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빨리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동작과 팔, 발동작이 되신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미도 있고요. 그래서 오십 미터 잠영이라든지 뭐 칠십오 미터, 백 미터 잠영을 하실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아무튼 잠영 물속 동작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물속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게 잠영 콤비네이션 동작인데요. 처음에 호흡을 너무 많이, 많이 들이마신 다음에 하시게 되면 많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을 많이 들여 마시고 또 천천히 하시게 되면 수면 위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물 속에서, 물 속에서 이제 가게 되는데요. 물 속에서 가셔야 됩니다. 수면 위에서 가시면 안 되고요. 하나, 둘 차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둘, 글라이딩 기다리셔야지 바로 접어 올리시면 브레이크 걸립니다. 회원님들 잠영하시다가 물에 뜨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폐에 공기를 너무 갖고 있는 거, 두 번째는 고개를 조금이라도 들어 올리게 되면 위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 너무 천천히 차면 추진력이 없어서 뜨게 됩니다. 연결 동작 계속 보시다가 이제 접영 킥을 언제 어느 타이밍에 차야 되는지 이제 나올 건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보면 어, 캐치 동작 할 때, 손 캐치 동작 할 때 다리를 같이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스트로크 피니시 할 때 dolphin kick을 찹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다가 세게 차줍니다. 물속에서 계속 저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지금 저도 잘 안 되죠. 물에 자꾸 뜨죠. 저것은 공기에, 폐에 공기를 너무 가득 넣어둔 상태에서 하니까 그런 거고요. 저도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많이 안 뜨고 물 속에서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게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어느 정도 공기양이라든지 뭐 적응 훈련을 하다 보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되게 됩니다.
한 이삼십 분, 삼사십 분만 투자하시면 금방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접영킥을 도입해 주게 되면 그 물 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어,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영을 할 때 꼭 이 돌핀킥을 차고요. 그냥 평영킥만 차면 나가지도 않고 재미가 없습니다. 어, 이 콤비네이션을 하시게 되면 잠영의 재미를 찾으실 것이라고 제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핀킥 도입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부족했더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